어제 국민의, 국민의힘은 조원석 정치특검의 원내대표실, 원내행정국 압수수색 영장에 대해서 최소한의 범위 안에서 이미 제출 방식으로 자료를 제공했습니다. 영장 자체는 부당하지만 우리는 떳떳하기 때문에 당당히 임하겠다는 방침에 따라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자료를 요구한 키워드에 따라 검색을 해 보니 그야말로 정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소위 123 개음 해제 방해 의혹은 물론이고 비상 계엄과 관련된 자료 자체가 없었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특검 측에서 비상과 관련된 키워드로 검색을 요청을 했습니다. 비상이라고 치니까 그 기간 중에 수천 건의 자료가 나왔습니다. 특검에서는 굉장히 기뻐하는 얼굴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자료를 열어보니 비상대책위원회 자료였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탄핵이라는 키워드를 또 검색을 했습니다. 감사원장 탄핵, 탄핵청원청문회. 기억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일방적으로 주도했던 탄핵 청문 청문회입니다. 당연히 소위 개헌 해제 방해 의혹과는 전혀 무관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방탄욕, 방탄용 탄핵 선동 그리고 31번의 줄 탄핵으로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을 마비 시켰던 폭금만 떠올리는 자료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결국 이번 압수수색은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폭주를 비판했던 추경호 전 원내대표와 국민의 힘에 대한 언어 검열, 정치 보복에 불과했다는 것이 확인된 것입니다. 나아가 더불어민주당 내란선동의 허울이 벗겨지고 국민의 힘이 명예회복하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미친 잭스미스인지, 무능한 잭스미스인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특검팀에 묻겠습니다. 그렇게 한가합니까? 야당 탄압 정치 보복의 망나니 춤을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검이 우리당 사무처 당직자들을 상대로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고, 강압적 불법적으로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한 데 대해서는 절대로 용서하지 않고 마지막 끝까지. 법적 조치를 취하겠습니다.